커피 믹스 하나에 카누 하나에 섞어서 물은 몇 잔 넣으신 거죠?
30ml.
30ml? 두 개 얼음?
이렇게 하면
응. 우유를 몇 ml 넣습니까?
모르겠어. 잠깐.
우유는 소주 두 잔을 넣습니다. 그리고 설탕 한 스푼, 두 스푼.
야, 이것도 있어.
우와, 거품인데 완전?
응, 이거 원래 거품 때문에.
우와, 진한데. 찐라떼 완성! 어때?
요 입에다 이렇게 무치, 무치면서 먹어. <laughs> 맛있네.
음, 괜찮은데?
맛있어?
음, 맛있어.
괜찮아?
이 절에 먹 아무 커피도 못 먹어, 이제.